안녕하십니까. 생활낚시 탐구생활 신우진입니다. 설아씨, 안녕하세요.
네. 안녕하세요. 네, 선생님, 제가 처음으로 이제 생활낚시 탐구생활 시작하면서 처음으로 가서 처음으로 낚았던 고기가 바로 전갱이였잖아요.
음, 기억나네요. 전갱이.
네, 그때 참 그리운데 그때 정말 손맛 잊을 수가 없어요.
응. 음. 자, 시청자 여러분, 촬영 때문에 우리 설아씨도 예? 처음 잡았던 그 전갱이 손맛 때문에 어떻습니까? 지금은 낚시의 매니아가 되었습니다.
네, 낚시 매니아가 됐어요.
예.
네.
이런 만큼 오늘은 이 고등어 전갱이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어, 제 주변에 진짜 낚시꾼으로 만들어서 같이 가야 되겠다는 사람이 있으면 고등어 전갱이 나올 때 데려가십시오. 정말 낚시꾼 만들기 간단합니다. 거의 한 팔십 퍼센트는 아마 넘어올 거예요, 아마. 그렇듯이 쉽게 잡을 수 있는 고기가 또한 전갱이, 고등어입니다. 잡식성이죠. 어? 뭐 하여튼 뭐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그런 생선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고등어 전갱이 낚으러 가실 때에는 아이스박스 꼭 챙겨 가시길 바라면서, 이 고등어 전갱이 낚시 같은 경우에는 특별한 채비는 없다 하더라도 어, 가급적이면은 어, 찌는 어, 중부력 정도를 사용을 하시고, 그 다음에 바늘은 감성돔 일 호, 이 호 정도의 바늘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런데 흔히들 고등어가 많이 나니까 낚시꾼들이 많이 몰려듭니다. 그렇기 때문에 밑밥을 흔히들 안 챙겨가시곤 하는데, 그래도 밑밥을 가서 모아서 낚시하는 것이면은 어느 고기 할 거 없이 꼭 필요한 게 아마 밑밥일 겁니다. 어, 어떻습니까? 이 고등어는 뭐 저기 어때요? 뭐 구이, 찌개 다들 많이 드시잖아요, 그죠? 근데 회는 좀 별로입니다. 그에 비해 전갱이는 회로도 상당히 훌륭한 고기입니다. 회로. 어, 저기 저는 저 고등어를 낚시를 해갖고 오면은 조금 귀찮더라도 어, 시래기 우거지 같이 넣어가지고 추어탕식으로 해서 잘 끓여 먹습니다. 어, 산초가루 좀 넣어가지고 구수하니 맛이 있습니다. 그런데 전갱이는 말입니다. 고등어보다도 더 깔끔하고 시원한 맛까지 갖다 줍니다. 자, 이 고등어 다음에 전갱이 같은 경우에 낮에 나오는 것보다는 밤에 나오는 것이 좀 더 큽니다, 씨알이. 여기서 여러분들한테만 한 가지 팁을 일러드리자면은, 야간 낚시할 때 주로 찌에 끼워서 사용을 하는 케미라이트라는 게 있습니다. 형광물질이죠, 그죠? 요 반떡 불러서 쓰는 거. 큰 거 말고 작은 거를 깨 가지고 뭐 찌고무라든지 이런 걸 이용해서 목줄에 바늘에서부터 약 한 뼘 내지는 한 한 뼘 반 정도에 끼워서 낚시를 한번 해보십시오. 물속에 들어가서 집어등 역할을 합니다. 게다가 낚싯대를 들어 올렸을 때 줄 잡기도 상당히 편합니다. 이게 반짝반짝 보이기 때문에. 그래서 요게 집어등이 들어가서 낚시를 하는 거와 없이 낚시를 하는 거하고는 분명히 조과에서 차이를 보입니다. 자, 이 저기 잊지 못할 전갱이의 손맛.
네, 맞아요. 근데 어, 저 지금 선생님 말씀 들어보니까요. 전갱이 고등어 요리 일단 좀 먹어봐야겠는데요. <laughs> 다음에 같이 한번 먹으러 갈까요?
<laughs> 그래요, 그래요.
네. 아, 선생님.
어?
선생님이 그렇게 노래를 부르시던 한산도에 왔네요.
맞지. 그래서 내가 오늘 새벽에 우리가 평소에 만나던 시간보다 한 1시간 정도 일찍 나오라고 해갖고 온 이유를 알겠지?
<laughs> 네. 네, 정말 이 한산도 너무 좋아요.
어, 죽인다.
네, 경치가 정말 짱이에요.
이 뭐 저기 우리 저 이순신 장군의 뭐 유적지 이런 것도 다 좋은 데지만 <laughs> 일단은 와가지고 한 며칠 못 본 손맛 볼 수 있는 기대감이 생긴다는 거.
네. 맞아요, 맞아요.
어? 그래서 한산도는 어,
네, 한산도에 오면 뭐 선생님께서 고기가 굉장히 많이 잡힌다고 어, 손맛 확실하게 느낄 수 있을 거라고 얘기하셨는데 오늘 그렇게 될 수 있을지 저도 제발 꼭 그렇게 됐으면 좋겠네요.
어, 음. 안 되면 내가 오늘 이 저기 부력 테스트 할게.
부력, <laughs> 부력 테스트요?
어, 이 그 구명복 갖고 내가 부력 테스트 할게.
입수하시는 건가요?
내가 들어갈게.
<laughs> 어, 오늘 진짜 손맛 좀 제대로 한번 느껴보고 갔으면 좋겠어요.
어, 한 며칠 우리가 몇 번 이 탐사 와가지고 막 이러니까 사람이 왜 이 의기소침해지고 그러잖아요.
음.
그러니까 오늘은 딱 주먹 불끈 쥐고 한산도 이 지금 우리가 와 있는 데가 어디냐면은 문어포라는 데야.
네. 음. 네. 열심히. 아, 문어포, 한산도 문어포.
어, 한산도 이 문어포 하면은 여러분들 좀 유명한 포인트거든.
네. 어, 그래요?
어, 그러니까 낚시하는 흔적도 좀 보이고 그러잖아요.
예, 맞아요.
그러니까 우리도 그러니까 이분들한테 뒤지지 않게 우리도 지대로 탐사 한번 해보고, 내가 이 한산도로 오기 위해서 한 서너 군데를 지금 포인트를 잡아놨다고.
낚시꾼들 지금 아까 왔다 가시고 하셨는데, 음. 예?
이제 여기 안 되면 또 딴 데 가보고 하려고.
어.
그러니까 일단은
<laughs> 아, 지금 대체 장소 지금 마련해 놓으신 거군요?
뭐 알 수 없잖아 이제.
아, 맞아요.
어, 그러니까 오늘은 이 문어포에서 일단 의기투합해서 화이팅, 화이팅.
음. 네. 화이팅! 어, 왔다!
아싸,
아싸!
아싸.
어머! 진짜 크다.
우와, 우와, <laughs> 우와, 뭐 이런 게 나오냐?
망사모! 완전 커! 완전 큰데요?
어.
이야,
와, 오늘 첫 고기 장난 아닌데요? 두 번째 고기 얘보다 더 큰 고기 잡아야 돼요, 아시죠?
이야, 한 방에 가는데. 그래.
선생님.
한 방에 가는데, 한 방에.
어, 진짜 장난 아니다.
이십 센티미터 넘는다.
어디서 잡으셨어요?
바다에서.
<laughs> 아니, 위치요. <laughs> 저 옮길 거예요. <laughs>
<laughs> 바다에서. <laughs> 뭐, 왔다, 왔다, 왔다.
고기 왔어요! 고기 왔어요! 뭐예요? 어머!
우와, 무슨. 야, 이 뜰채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, 이거?
<laughs> 와! 처음 잡았던 고기보다 훨씬 더 큰 것 같아요.
오.
그죠? <gasps> 장난 아닌데?
우와. <laughs> 우와.
와, 망상어.
우와, 무슨 망상어가.
<laughs>
우와. 야, 순간적으로 뜰채 될 뻔했어. <laughs> 오늘 <clears throat> 이 바람이 맞바람이거든.
네.
그렇잖아. 그러니까 캐스팅을 조금 힘있게 던져야 돼.
얼굴이, 어? 뭐야? <laughs> 뭐야? 선생님 또 놓자마자 나왔잖아. 뭐야? 어, 휘는 거 봐요, 휘는 거 봐요.
오오오오 오오 오오 뭐야 이거?
뭐야, 뭐야?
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?
와, 대박.
오,
망상어인가요?
어, 색깔 뻘겋잖아. 와, 야, 자꾸 커진다.
어, 망상어가 되게 커.
오, 씨, 오,
장난 아닙니다.
오,
망상어.
우와,
크, 크기, 크, 크기가, <laughs> 크기가 계속 커져요.
자꾸, 자꾸 커지는 것 같은데. 뭐해?
입이 얼었어요. <laughs> 저도 왔어요.
왔어?
네. 아, 빠졌어! 아, 빠졌어! 아, 헐. 어, 미끼 대가리만 먹고 도망갔어요. 들어갔어요. 더 기다려.
채.
왔어요? 아, 또 빠졌는데? 나 챘는데 왜? 아, 저 몇 번째 지금 챔질 실패하고 있어요.
와, 이거 망상어가 이거 뭐 돼지다, 돼지.
<laughs>
어,
망상, 망상어인데 이거.
어,
지금 이건 진짜 뜰채 이용해야 됩니다.
어.
이거는 진짜 뜰채 써야 됩니다.
<laughs> 아니, 뭐 가면 갈수록 자꾸 굵어져.
아, 장난 아니에요.
어, 어.
아, 저는 왜 자꾸 놓치는 거죠?
왔다!
왔어요! 어, 걸린 것 같아요. 아, 아, 진짜 힘세다.
왔다, 왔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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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무거워.
대, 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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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. 어, 왜 이래?
아, 아, 너무 무거워요.
<laughs>
아, 아, 어.
줄을 잡아.
잡았네요. 몇 번의 그 실패 끝에 저도 드디어 잡았어요. 너무 무거워서 선생님이 도와주셨어요. 어, 왔어요. 저 왔어요. 어, 아, 아, 무거워. 아,
쟤 왜 저래?
아,
왜 물에 들어갈라 그래?
아, 잡았다. 잡았다, 잡았다. 망상어. 여기 정말 망상어 밭이네요.
그렇다.
게다가 크기도 굉장히 크고. 아, 진짜. 날씨가 이렇게 추워도 고기가 계속 나와주니까. 어? <laughs> 아, 왔어, 왔어. <laughs> 아, 감사해요.
그래, 딴 데 보고 있어라. <laughs>
어, 이거 진짜 무거워요. 장난 아닌데? 와. <laughs> 아, 진짜 이 망상어 이 스케일 장난 아니구만. 와! 아!
에, 그 고기 보다가 내가 고기를 못 봤잖아.
이거 낚싯대가. 아, 아, 오늘 좀 힘이 없나 봐요. 아, 이만한 고기를 잡는데 지금 낚싯대에 제가 몸을 가누지를 못하고 있어요. 근데 크기는 크죠, 진짜. 완전 크다. 근데 <laughs> 크기가 다 비슷비슷한 게 아까 낚았던 거 또 낚고 낚았던 거 또 낚고 막 그런 건 아니겠죠?
어? 그 나 이쪽에 안 던져 저쪽에 놨어.
<laughs> 어, 진짜 낚싯대를 이렇게 드는데 힘을 붙여요.
오, <laughs>
<gasps> 이것도 만만치 않은 크기일 것 같은데요? 정말? 어디 보자.
야, 그걸로 들어가면 안 돼.
안 돼!
해초야.
어떡해!
오, 오,
<laughs> 해초에 샤워하고 나왔습니다. 아!
어, 어디 갔어? 고기 어디 갔어?
크다. 얘도 꽤 커요.
어, 이리 와, 이리 와. 오, 야, 사우나를 하러 갈라 그러네. 오늘 이상하게 망상 많이 나온다. 응? <laughs> 이, 이 정도면 뭐.
정말 많이 나와요.
그래서 여기 사람들이 사는가 보다.
어, 맞다.
왔다!
아! <laughs> 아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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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봐요.
아, 저 선수, 선수.
오!
포인트 침입하지 말고 고기 끄집어냅시다.
오! 아, 재밌다, 재밌다, 재밌다. 오! 오, 커요. 와, 얘는 진짜 뚱뚱해요, 선생님.
야, 크다, 커.
봐요. 선생님 완전 뚱뚱하죠?
오, 나 닮았어. <laughs>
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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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와주세요.
물에 빠지겠다.
아, 되게 뚱뚱해.
으이씨.
아, 정말 뚱뚱하고요. 힘도 좋아요. 망상어 정말 짱인데요, 지금? 와, 재밌다. 오늘 저희 밑밥도 별로 안 뿌렸어요. 밑밥도 별로 안 뿌렸는데, 예, 정말.
밑밥 다섯 숟가락 뿌렸다 우리.
어, 진짜 깜짝 놀랐어. 어, 저 진짜 깜짝 놀랐어. 저 물에 빠지는 줄 알았어요.
진짜 나도.
어, 와, 진짜.
나 남산 물에 들어간 줄 알았다.
어, 너무, 너무 깊게 들어가가지고, 어, 이거를 챔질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너무 무서워가지고.
아니 근데 무슨 망상어가 참돔만 하냐?
와, 저 진짜 너무 무서워가지고.
어?
방금 약간 챔질하면서도 <laughs> 멍 때렸어요.
나는 더해. 어?
어.
그거 보고 놀라갖고 나를 뺐다니까 낚싯대를.
아, 진짜. 와.
근데 올라오니까 그렇게 크진 않는데.
어, 그렇게 크진 않은데 정말 훅 들어갔어요. 훅 들어갔어요.
참 정신없네.
너무 깊게 들어가가지고 저 약간 정신을 못 차린 느낌이에요. 선생님, 저희 오늘 진짜 새벽부터 한산도에 이렇게 온 보람이 있어요.
보람이 있네. 어?
<laughs> 아, 보람 있네요.
<laughs> 보람이 있네.
보람이 있어요.
오늘 뭐 지대로 딴 데 쳐다보고 고기 다 잡고.
아! 어!
이 봐라 이거.
딴지 신공, 딴지 신공 제대로 해서 또 망사하고 낚았어요. 선생님이 봐주셨어요.
딴 데 쳐다보고 있는데
<laughs> 선생님한테 말 걸고 있는데. <laughs> 아, 진짜.
고기는 물고 늘어지고 그럴 거야.
어, 어. 이렇게 망상어들이 또 고맙게 계속 와줘서 손맛 계속 느끼네요.
또 요다음 탐사 때는 또 손만 못 볼 수도 있으니까
네, 지금 느낄 수 있을 때 마음껏 누려야 돼요.
그라 지대로 그냥 막 낚시하고 가야 돼.
음. 어! 또 왔어요. 또. 야! 어, 무거워요, 무거워요. 와! 아! 아! 아!
아우 추워.
망상어. 망상어! 또 잡았어요. 얘 또 커요. 왔다!
왔다 왔다.
왔다! 왔다! 아, 아, 아. 망상어!
이거 왜 이렇게 작아 이건 또.
망상어! 나도 왔다! 나도 왔다! 나도 왔다! 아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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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진짜 커요! 어떡해, 어떡해! 아! 아, 완전 커! 어, 어, 어,
너 어디가?
어, 어디야? 어디가?
물에 빠지겠다.
어디가? 아!
야 진짜 비교되네.
오, 음, 제 승리입니다.
나 왜 이렇게 작아 또.
하필 이렇게 같이 잡았는데 제가 또 큰 게 나왔네요.
아,
하필이면 또. 아이고, 제가 또, 또 연출을 불구하고 또 제가 이겼습니다. 선생님, 이거 제일 큰 것 같은데요? 아니에요?
모르겠다.
어, 되게 큰데? 아!
어,
와, 진짜 커요! 얘가 역대급인 것 같은데요?
오,
진짜 큰데요?
정신을 못 차려.
진짜 크다.
이게 제일 큰가?
네, 제일 큰 것 같은데요? 아닌가?
몰라, 잡아보자.
제가 봤을 땐 제일 커, 커 보여요.
아, 크다.
그죠?
어, 고기 딱 잡아보니까 느낌이.
느낌이 다르죠? 왔어요, 왔어요, 왔어! 왔어요!
됐다, 됐다.
와! 와! 와, 정말 제대로야! 와, 얘 되게 크다! 와!
저 낚싯대가 저만 휘었거든. 고기 크다.
<laughs> 어, 무거워! 어, 진짜 무거워! 와! 짠! 얘 제일 크지 않아요?
어.
선생님, 제가 잡은 것 중에 제일 큰 것 같은데요?
점점 커진다, 고기가.
와! 자, 제가 끼운 미끼 중에 제일 큰 미끼예요. 민물새우인데 이거. 요거 하면은 얼마나 큰 망상어가 들어올까요?
아, 미끼 큰 거면은 고기도 큰 거 나오는 거야?
그럴 것 같아서요. <laughs> 저 물에 한번 빠져볼까요, 오늘? <laughs> 어? 아, 진짜 <laughs> 밑밥 쪼다가 또 잡았어요. 아! 아! 잡았어, 잡았어. 아! 밑밥 주다가 또 잡았어요. <laughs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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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봐라.
잘했어.
또 잡았습니다. 이제 이 정도 크기는 크게 느껴지지도 않아요.
저 봐라, 저 봐라. 이제 큰일 났다, 저 이제.
<laughs> 오. 크다, 정말.
아니, 이게 감성돔이면 얼마나 좋을까?
<laughs>
어. 이게 다 감성돔이면 얼마나 <laughs> 좋을까?
너무 많은 걸 바라시면 안 됩니다, 선생님.
작은 망상어들하고 새들이 많이 놀고 있습니다. 근데 어, 크릴을 처음 끼워봤더니 어, 미끼 그냥 도둑만 맞고, 어, 어디로 가, 어디로 가? 어이구. <laughs>
오! 왔어요? <gasps> 진짜 크다.
<laughs> 물속에서 돼지가 한 마리 올라왔다.
<laughs>
우와! 이게 잡히는 게, 어? 살아서 이게 잡히는 게 다르다, 아까하고.
그죠?
어, 이 손이 딱 안 잡혀진다.
진짜 크다.
어이구, 어이구.
선생님, 그런데 그 한산도에 계속 오자고 하셨던 별 다른 이유가 있으셔요?
그게, 저기 뭐야, 그, 첫째, 한산도는 아침에 봐서 알겠지만, 배에다가 차를 싣고 왔잖아, 왜.
응. 네. 네.
어. 그러면 한, 한산도 와가지고도 이동할 수가 있거든.
근데 저 그 와중에 <laughs> 고기가 왔습니다. <laughs> 지금, 아, 아, 무거워. 어, 어, 진짜 무겁다. 와, 또 망상어 나왔네요.
아니, 이건 막, 그냥 뭐, 한산도 왜 오자 그러냐고, 그러고 있는데, 그냥 거기가 나와버리네.
선생님의 <laughs>
어.
음, 바로 이 이유 때문에 선생님 오자고 하신 건가요?
그런 것도 있지.
<laughs>
<laughs> 피아노 소리 들었죠?
왔어요? 네. 소리가 확 들려요.
피아노 소리 들었죠?
들었습니다.
아, 진짜, 어, 나온 나와 자꾸 가노.
손맛 정말 죽이겠다.
별 손맛도 없어, 또.
아니요.
무게만 있지.
어? 아, 저는 먹고 도망갔네요. <gasps> 우와, 크다.
오, 오,
어, 이거 되게 커.
오. 돼지다, 돼지. 또 돼지다.
돼지, 돼지.
와, 또 생기.
<laughs>
한 뼘 이십 센티미터 하고, <laughs> 앞에 오 센티미터, 이십오 센티미터. <laughs> 이십오 센티미터. 자, 또 피아노 소리 났습니다.
저 피아노 소리 들으셨나요?
아, 이거 옆에 있으면 안 되겠습니다, 이거.
우와! 우와!
오, <laughs>
우와! 얘 되게 커! 어!
오,
어! 어, 배가! 어, 엄마!
또,
어머나, 무섭다. 배가 빵빵하고요. 크기도 진짜 커요. 장난 아니죠? 해, 좋다. 그죠? <laughs> 네, 제가 이거 탐사를 해본 결과
어.
미끼의 크기는 <laughs> 고기의 크기와는 전혀 상관이 없다는 것을 제가 오늘 깨달았습니다.
근데 나는 오늘 느낀 게 뭐냐면, 우리 민물새우 꺼내다 보면 투명한 게 있고 좀 까만 게 있고 그렇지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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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맞아요, 맞아요.
까만 게 입질이 훨씬 빨라.
그래요?
왔네요. 역시 딴지 신공.
뭐나 찌보고 있었다 왜?
아, 진짜요?
아, 맨날 그래.
<laughs>
딴지 신공이라고. <laughs> 고기를 잡아도 그래. 오, 오이구. <laughs> 자꾸 커져.
아, 진짜. 씨알이 어마어마해요. 네, 오늘 새벽 일찍부터 차도 타고 배도 타고 오면서 좀 힘들게 출발을 했는데요. 그래도 한산도에 오니까 경치가 너무 좋아서 그게 굉장히 위안이 됐고요. 무엇보다도 겨울에 입질이 잘 안 와서 걱정이 굉장히 많이 됐었는데 오늘 문어포 방파제에서 폭풍 입질을 받았잖아요. 어, 그래서 마음껏 손맛 느낄 수 있었고요. 그래서 더 좋았어요.
자, 정말 오늘
네. 아, 오늘 최고였죠? 오랜만에 정말 폭풍 입질 정말.
오랜만에 우리 그 저기 뭐야, 그 학꿈치 이후로, 야, 정말 이 추운데 어디 한산도 문어포 따라오길 잘했죠.
<laughs> 음. 어, 맞아요, 진짜. 음. 정말 새벽부터 일찍 준비해가지고 나오는데 얼어 죽을 뻔했거든요, 사실은.
어, 어. 그렇지. 근데 이게 한산도 들어오는 그 배 시간 때문에 부산서든 창원서든 올 때는 그 준비를 안 할 수가 없는 거라.
근데 네. 네. 맞아요.
어.
그런데 전혀 후회가 안 되고요.
후회, 후회가 아니지, 이거는.
네, 너무 좋았고요.
그러다가 이 한산도 하면은 이순신 장군 유적지라는 제승당이 있잖아.
경치도 좋고. 음. 네.
그러니까 저기 그쪽도 한번 둘러볼 기회도 생길 거고.
음, 가족 단위로 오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그다음에 접근하기도 좋고 방파제 편편하고 그러니까.
네. 음. 네.
그다음에 이 문어포라는 데가 낚시인들 사이에는 꽤나 이름 나 있는 데라니까.
그래, 어쩐지 낚시꾼들이 굉장히 많이 와 계시더라고요, 이미.
그럼 거의 상주하다시피 해서 낚시하신 분들도 계시고, 내가 오늘 아침 배 안에서 이쪽으로 오는 옛날에 같이 낚시 다니던 친구도 만나고 그런 거예요.
네. 음. 네. 오, 그렇구나.
어, 그래서 뭐 이 문어포는 요 다음번에 또 이마만큼의 고기가 나오지 않는 한
음. 음. 네. 어디 요 근처 또 다른 방파제 한번 가보죠. <laughs> 다른 방파제 또 나올 것 같아요.
또 막 내가 한 두세 군데 지금 머릿속에 넣어놓던 게 있으니까 그쪽으로 또 가보기로 하고.
망상어뿐만 아니라. 네. 네.
자, 오늘 이 우리 이 한산도 문어포 방파제의 탐사는 대성공이었습니다.
성공입니다.
한산도가 섬이 작은 섬이 아니거든.
음.
그러면 또 여기저기 또 한산도 내에서도 왔다 갔다 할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또 한산도가 그 저기 이순신 장군에 대한 어떤 그런 이 유적이라든지 추억도 많이 있는 데잖아요.
네. 아, 맞아요.
여기까지 온 김에 제승당 또 볼 수도 있고.
아,
어. 그래서 겸사겸사 해서 내가 한산도 오자 그런 거야. 어.
그러셨구나.